자, 개념원리. 자, 확인체크. 자, 백사십팔 번입니다. 자, 얘를 뭐 한다? 자, 얘를 적분해서, 자, 얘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시 얘를 미분을 해주면은, 자, 미분을 해주면은 얘가 된다는 얘기죠. 예. 무슨 말 이해되죠? 자, 그럼 얘를 미분하자. 미분해주면 앞으로 떨어지면요. 자, 사 비 엑스의 자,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떨어져서 곱해주고요. 차수 하나 줄이시면 되죠. 자, 플러스. 자, 연결로 플러스. 자, 미분해주면요. 자, 빨리 갈게요. 미분할 줄 알죠? 자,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자, 이 씨엑스. 자, 일 차식 미분하면요. 계수만 남죠? 일. 자, 상수 미분해주면은 영 돼버리죠? 이거 적분 상수죠. 얘입니다. 자, 얘가 지금 얘가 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럼 B의 값 얼마 나온다? B의 값 이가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래서 팔이 되고요. 자, A 값은 육이 됩니까? 자, A 값은 육이 돼주면 되고, 자, C 값이 이씨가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니까 C는 마이너스 일 나와주면 되겠다. 그죠? 요렇게요. 자, 그래서 문제는 자, 에이비씨를 구하라기 때문에 얘 세 개를 다 곱해줬는 정답 마이너스 십이로 요렇게 마무리 주시면 되겠네요. 괜찮죠? 자, 백사십구 번입니다. 자, 어, 동일하게 푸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얘를, 자, 얘를 적분을 해서 얘가 됐어요. 그러면 얘를 다시 미분을 해주면은 얘가 된다는 얘기죠. 얘를 다시 미분을 해주면은 얘가 된다. 자, 이때 에프엑스를 구한 다음에 에프원의 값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를 미분 한번 해봅시다. 얘를 미분해주면요. 앞으로 떨어져서, 자, x제곱. 자, 요거 앞으로 떨어져 주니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자, 요거 미분해주니까 마이너스 삼 되죠? 예, 요렇게 되네요. 자, 얘가 지금 누구가 됐다? 자, 얘가 얘가 된 상황이죠. 자, 이분의 일, 자, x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요거하고 같아지면 되는 거죠. 두 개가. 자, 요거 이제 인수분해해서 자, 에프엑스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이분의 일로 끌어내 버릴까요? 그대로 인수분해하기 좀 부담스러우니까요. 자, 요거 이분의 일로 끌어낼게요. 자, 지금 요거 인수분해해서 얘 만들어 줄 거야. 자, 이, 이로 끌어냅시다. 이로 나누면 안 돼요. 자, x제곱, 어우, 어, 어, 쏘리. 자, 이로 끌어낸 게 아니고, 자, 이분의 일로 끌어낼게요. 이분의 일로 끌어내주면은 여기가 이엑스제곱으로 가시면 됩니까? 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자, 이분의 일 끌어내서 일에 곱해서 삼이 돼야 되니까. 그럼 여기가 육 들어가주면 됩니까? <coughs> 그럼 분배 가보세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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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요거 인수분해 하면은 이엑스 x로 가시고요. 자, 여기가 보자. 여기가 이 주고 여기가 삼 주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주시면 되죠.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 예, 마이너스 x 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자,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래 한번 적어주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지금 얘하고 얘하고 지금 각각 맞춰야 되는 상황이거든. 음, 그럼 이분의 일 이 곱한 거를, 이거 곱관계죠. 얘를 일로 분배를 가버릴게요. 일로 분배를 가버리면요. 자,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하니까 일 되죠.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적을게요. 자, 이엑스 플러스 삼이죠. 자, 끝났습니다. 자, 얘와 얘가 같아져야 되니까, 자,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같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얘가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동의하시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 끝났네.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 이때 에프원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 집어넣어서 예, 정답 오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